소립자는 물리학에서 가장 기본적인 입자를 말합니다. 이들은 다른 입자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소립자의 연구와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물리학의 분야를 입자물리학이라고 합니다. 소립자의 종류, 기본 입자, 전자, 뮤온, 타우 레프톤, 업, 다운, 스트레인지, 참, 아래, 탑 쿼크 등이 있습니다. 힘 전달 입자, 광자, 글루온, W 보손, Z 보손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기본 입자 간의 상호작용을 매개합니다. 소립자 발견 과정. 새로운 소립자는 이론이나 가설에 의해 먼저 존재가 추정되거나 이론보다 앞서 발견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소립자는 입자가속기를 통해 발견되거나 존재가 증명됩니다. 소립자 연구의 중요성. 소립자 연구를 통해 물질의 근본적인 구조와 상호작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물리 이론을 개발하고 첨단 기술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추가 주제, 입자가속기. 입자가속기는 소립자 연구의 필수적인 장비입니다. 입자가속기는 입자들을 빠른 속도로 가속시켜 충돌시키고 그 결과를 관찰하여 새로운 소립자를 발견하거나 기존 소립자의 특성을 연구합니다. 대표적인 입자가속기로는 CERN의 대형 강입자 충돌기 엘에이치씨가 있습니다. 소립자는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입자를 의미합니다. 현대 물리학에서는 소립자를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궁극의 단위로 간주합니다. 소립자는 크게 쿼크, 렙톤, 게이지 보손, 힉스 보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쿼크, 양성자와 중성자와 같은 하드론을 구성하는 입자입니다. 렙톤, 전자와 중성미자와 같은 입자입니다. 게이지 보손, 힘을 전달하는 입자로 예를 들어 광자는 전자기력을 전달합니다. 힉스 보손, 입자의 질량을 부여하는 역할을 합니다. 입자 물리학은 우주의 기본 구성 요소와 그들 간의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물리학의 한 분야입니다. 이 학문은 물질의 가장 작은 단위인 소립자와 이들 사이의 힘을 탐구합니다. 기본 입자, 쿼크, 렙톤, 게이지 보손, 힉스 보손 등이 있으며 이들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들입니다. 표준 모형, 입자 물리학의 핵심 이론으로 기본 입자들과 그들 간의 상호작용을 설명합니다. 힉스 보손, 입자의 질량을 부여하는 역할을 하는 입자로 이천십이 년 CERN의 대형 강입자 충돌기 엘에이치씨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입자 물리학 연구는 주로 대형 입자 가속기를 사용하여 고에너지 충돌 실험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실험을 통해 새로운 입자를 발견하고 이들의 성질과 상호작용을 분석합니다.